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음을 정돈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성껏 주일 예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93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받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11월 월삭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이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 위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고 감동 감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되고 좋은 미래를 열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믿음의 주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때는 확실하게 믿어지는가 하면 또 어떤 때는 의심이 밀려와서 마음의 갈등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갈등은 모든 신앙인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심의 먹구름은 싹 몰아내고 확고하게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첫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뒤돌아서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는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대충 믿다가 마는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니엘서 3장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다 민족의 세 청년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특별 교육을 받았는데 이들이 너무나도 뛰어나서 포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제국의 120도 중에 하나씩 책임지는 지방 행정장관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수르 평야에 황금으로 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신하들로 하여금 신상 제막식에 와서 악기가 울리면 절을 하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섬기는 참 신앙인들이라서 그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 앞에 잡혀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절대 권력자인 왕 앞에서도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들은 이렇게 마음을 강하게 했습니다. 믿음의 길에서 결코 뒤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나서 풀무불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고 그들을 그 불타는 풀무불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타는 불 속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렇게 세 사람과 한 사람이 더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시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믿음의 길에서 뒤돌아서지 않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셔서 불의 세력을 멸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셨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때는 끝까지 억척같이 철석같이 믿어야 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믿음의 길에서 뒤돌아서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해야 합니다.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위태한 환경에 정신이 팔리게 되면 점점 두려워하다가 나중에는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혼란스러우면 혼란스러울수록, 위태하면 위태할수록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확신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왕의 신하 한 사람이 자기 아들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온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 정신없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네 아들이 살아날 것이다도 아니고 내가 가서 네 아들의 병을 고쳐주겠다, 이것도 아닙니다. 네 아들이 이미 고침을 받았고 살아났느니라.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집으로 가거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던 도중에 그 신하의 종들이 황급히 주인을 마중 나와서 놀랍고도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주인님, 기쁜 소식입니다. 도련님이 살았습니다. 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그 신하가 종들에게 언제쯤부터 낫기 시작했는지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때쯤부터 열이 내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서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안 믿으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믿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씨앗을 심어주셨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의 주 예수님을 더욱 바라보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주 예수님을 더욱 바라보고 더욱 의지함으로써 온전한 믿음으로 승리하고 성공하는 믿음의 행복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저희의 믿음을 온전케 하사 세상을 이기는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의 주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에서 결코 뒤돌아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의 주 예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그 말씀대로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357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정성껏 예물을 바쳐 올립니다. 이 예물들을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바쳐 올린 모든 손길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축복, 땅의 기름진 축복, 원천의 축복, 기도 응답의 축복, 자손의 축복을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 에베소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모든 가정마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믿음의 명문가, 축복의 명문가로 세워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한 주간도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동행하여 주셔서 저희와 저희의 가족들을 영육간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지키시고 도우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정성껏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족들 위에, 이들의 일터 위에, 우리 에베소교회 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 위에, 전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